사월호가 동물 이슈가 주제예요. 그래서 앵무새도 등장하고 저 같은 경우는 돼지와 토끼가 등장할 거고, 그리고 고양이와 개도 등장을 하고.
얘 진짜 완전 애기예요.
기본 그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되게 사랑스러운 컬러들을 그 이번 시즌 의상들을 많이 선보였었거든요.
네, 오늘 컨셉은 되게 컬러풀한 건데요. 그래서 컬러풀한 주제에 맞춰서 앵무새가 등장을 해서 앵무새들과 함께 촬영을 하겠습니다. 새를 별로 그렇게 좀 좋아하진 않거든요. 되게 무서워해서 좀 오늘 좀 두렵기도 한데.
나 여기 주머니 손 넣어야 된단 말이야, 이리 와.
오늘 촬영에서는요, 어, 아까 보셨나요? 제 입술에 입맞춤한 거? <laughs> 야, 되게 부드럽고 되게 따뜻했어요. 되게 부드럽고 따, 어, 부드럽고 따뜻했어요. 그게 좀 느낌이 둘이만 이렇게 들어온 게 아니라요. 그 혀에, 혀, 새의 혀가 이렇게 입으로 들어왔어요. <laughs> 어, 십구 세고, 십구 세 여기 빨간 딱지 붙여주세요.
아, 오늘 촬영은 주얼리 화보인데요. 다른 때와는 틀리게 강아지나 이렇게 고양이랑 같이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. 고양이가 제 목도 핥고 막.
한번 불러보세요.
동물이요? 예, 좋아하는데 동물들이 잘 안 좋아하네요.
동물과 같이 호흡을 하며.
우선 얘네들한테 맞춰야 되니까 한정되어 있는 게 있어요.
아.